짠! 마라샹궈를 주문했어요. 오늘 코로나 검사 받고 네, 코도 쑤셨으니 이거 먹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드마장 땅콩 소스예요. 매운 거를 자, 이제 시켜가지고 <laughs> 왠지 너무 매울 것 같으면 이거 찍어 먹으려고 짠! 됐습니다. 와우. 뜨거.
괜히 좀 다른 느낌인 건.
너 안 추워?
난 이렇게 클 줄 몰랐어.
<laughs>
원래 이게 커? 아 진짜?
아,
난 여기다 놓는다.
음, 이제 먹어도 된대.
뭐? 만두?
이거 전골.
전골?
아.
난 이거부터.
응? 아니, 할 거 없으면은 그림 좀 구경하라고. 밑에 그림 좀 있으니까.
짠! 이번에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원래 다이어리를 쓰지 않지만 음, 올해를 이제 마감하면서 또 새롭게 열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번 다이어리를 써볼까 싶어요. 음, 이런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화이트 스크린이 맞나? 근데 왜 이렇게 내, 내 눈에는 아! 마음에 안 들지만 다이어리도 처음인데 <laughs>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일째 사용하는 펜을 테스트해보세요. 네. 이천이십 년에는 뭔가 약간 기록을 해보는 걸 시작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원래는 거창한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를 되게 두려워해요, 저는. 그래서 음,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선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게, 그게 뭐 일주일, 한 달, 저는 최소 여섯 달을 보고 여섯 달 동안 제가 못 지키면은 더 이상은 하지 않으려고 하고 하는데 이것도 여섯 달 동안 이제 할 수 있을지 일단 꾸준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빡세게는 그렇게 하루하루 막 적으려고 하진 않고 그냥 뭐 하루에 아무 말도 아무 말이나 쓰는 <laughs> 그런 수준으로 써보려고요. 내가 오늘을 하루 겪으면서 뭐 후기 같은 것 있잖아요. 뭐 오늘 아무것도 안 했더라도 내 기분이 어땠고 그건 항상 매일매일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네, 잘 써야겠어요. 이번엔 실패하지 않길.
무슨 왜? 어디 방송 나가요? 그 누아인가 모시케인가 그 복수하러?
봤어요, 그거?
어떻게 안 봐요? 기사가 나왔는데 당연히 봤죠. 나 기사 매니아인데.
음, 꼭 그런 건 아니고 갑자기 파티 갈 일이 생겼어요.
음, 파티. 그러면 처음에 산 셔츠에다가 노타이 그리고 신발은 두 번째 산.
이야, 역시 전문가는 다르네.
그거 유명세라고 생각해요.
네?
유명해지면 꼭 한 번씩 세금을 걷어가더라고.
자요. 갈게. 음.
짜란. 요거는 트롤리입니다. 저희 오랜 트롤리를 처분하고 이걸로 새로 바꾸려고요. 음.
십이월 삼십일일. 혹시 뭐해? 오늘은 휴가를 썼고요. 요거 트롤리를 어제 두 시간 정도 정리했어요. 버릴 거 다 버리고 먼지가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 청소하느라 엄청 고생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이 칸은 이런 스킨케어 제품으로 했고, 안 쓰는 거는 뭐 안 쓰는 거라기보다는 쓰긴 쓰는데 별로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이 밑에다가 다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아 여기 여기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고데기존, 이 단계는 고단계, 아 고데기존. 그래서 헤어 제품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슉 밀고, 이거는 샘플 넣는 곳이고요. 이렇게 열면은 여기는 다이어리존입니다. 그래서 다구 제품이랑 그런 게 있고, 카메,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사 단은 이렇게 취미. 이거는 되게 어릴 적에 샀던 약간 뭐해 어릴 적에 샀던 소설인데 <laughs> 이게 더블 판타지라고 굉장히 야한 소설인 것 같아요. 근데 어릴 때 호기심에 샀다가 아 이게 뭐야 이러고 이렇게 봤는데 겁나 야해가지고 어 이건 봐야지 <laughs> 하고 일단은 쟁여놨습니다. 이거 말고는 뭐 이렇게 예전에 만들었던 귀걸이 이런 게 있어요. 귀걸이 제품. 네. 요거는 귀걸이 함이에요. 그리고 뭐 실 같은 것도 여기 있고, 음. 그리고 맨 밑에 칸에는 이게 이렇게 약간 밀어서 무게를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쓰러지더라고.
맨 밑에 칸에는 매니큐어랑 그런 아, 오호라 제품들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손톱 할 때는 여기 꺼내서 써야 돼요. 제일 조금 무거워서 밑에 칸에다가 넣어놨어요. 아, 아! 이렇게 정리 끝! 색상이 많았는데 머스타드 옐로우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많이 사기도 하고 저희 집에 이렇게 노란 제품이 있다 보니까 원래는 저 캐비넷 때문에 하-, 흰색으로 살까 했었는데 옐로우로 샀습니다. 그리고 빰이 빰즈씨 여보세요. 짠! 이천이십일 년에 잘 샀던 그런 템들을 모아보니까 좀 꽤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요거는 다이슨 에어랩 약 오십구만 원, 아, 오십구만 구천 원인데 더 싸게 샀었던 것 같아요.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근데 요즘엔 진짜 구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거 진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에크멀 노모어 반당반당 선스크린이에요. 약 이만 팔천 원이고 이거는 제가 한, 샘플을 한번 써보고 괜찮았어가지고 사용을 아예 본품으로 샀, 샀어요. 근데, 어, 잠깐 잠깐 사용하겠지 한 게 <laughs> 거의 완전 데일리템이 돼가지고 이거 거의 다 쓴 거 보이죠? 근데 되게 조금 조금 쓰는데도 아, 데일리로 쓰니까 금방금방 쓰더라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보동보동보다는 보동보동은 진짜 안 맞았고 반당반당은 잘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름처럼 피부결을 약간 반당반당하게 보여주고 대신 커버, 커버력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피부에 트러블이 자주 안 나시거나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네요. 그리고 톤업도 약, 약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약간 살짝만 바르면 전체적으로 다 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롬앤 섀도우들이에요. 올 한해 진짜 잘 썼고요. 이거는 거의 뭐, 네, 다 썼네요. 특히 이, 이거, 이 색으로, 이게 뭐지? 말린 메밀꽃이라는 섀도우고요. 요걸, 이 색으로 애교살을 진짜 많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보통 이거는 가을, 겨울에 많이 사용을 했고, 여름이 되면서 요거를 샀어요. 여름에 이 제품이 나와가지고 이걸 샀었고, 그 다음 시즌으로 나온 게 이거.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조금 병행을 하면서 사용을 했고, 그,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쿨 톤을 겨냥해서 나왔다고 하는데 자주 안 쓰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진짜 기존에 안 쓰는 그런 약간 회색 빛깔이 나는 색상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안 쓰게 돼요. 약간 조금 진짜 무겁게 되더라고요. 뭐 근데 가끔, 가끔 사용을 합니다. 필요에 따라 가지고. 네, 이렇게 꼭 요거 엘지 공기청정기 퓨리케어 렌탈 월 삼만 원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렌탈을 하면은 정기적으로 이렇게 와서 청소해주시는 서비스가 있어요. 육 개월에 한 번씩인가? 이런 필터 같은 것도 전반적으로 다 청소해주시고, 그래서 네, 좋습니다. 확실히 이 등이 파랗게 들어온 거는 지금 공기가 굉장히 좋은 상태라는 거고요. 이게 빨갛게 되면은 안 좋다는 건데 제가 드라이기에 쓸 때마다 <laughs> 빨갛게 들어오고 요리할 때마다 확실히 빨개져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왜 이렇게 뽀시락대? 너 왜 그래? 담비야, 왜 이렇게 뽀시락거려? 이제 가지고 와서 설명을 못 드리는 것들은 푸룬워터. 푸룬워터는 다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올 수가 없는데 올해 한 오십 병은 먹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 먹어가지고 또 주문을 해야 돼요. 그게 제가 집순이니까 확실히 먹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냥 한두 개씩 그냥 집에 어차피 계속 있을 거니까 괜찮아 하면서 한 병씩 먹게 된 게 그렇게 많이 먹게 됐어요. 그리고 해쭈 코카 원피스는 어제 빨래를 돌려가지고 네, 지금 없고요. 해쭈 포카 원피스는 삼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고 재질 같은 게 되게 부드럽고 하니, 하다 보니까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어, 네, 그런 원피스형 잠옷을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았고, 근데 다만 <laughs> 제가 너무 매운 걸 많이 먹거나 국물을 자주 튀겨가지고 네, 약간 더러워진 감은 있는데 그래도 잠옷을 잘 입고 있습니다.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를 올해 초에 구매를 했어요. 진짜 약간 이런 브이로그를 한번 기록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정식으로 샀던 건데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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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썼습니다. 대신 저는 오, 오히려 야외로 나갔을 때는 좀 특별한 날 있을 때는 갖고 나가는데 안 그런 날은 아이폰 카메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집에서 약간 밥 먹거나 그럴 때 더 많이 사용을 했고, 어, 그리고 약간 아쉬운 게 이게 배터리가, 배터리가 제가 여분이 없어가지고 새로 여분을 사야 되는데 아무튼 여분이 없어서 계속 그 녹화 시간도 약간 짧고 여-, 여튼 그런 거 빼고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라벨르블랑 옷 자체 다 전부, 전부 올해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제일 소비를 정말 잘했다. 진짜 비싼 옷과 비싼 재질은 나의 후회에 단 일 퍼센트도 주지 않는다. 그거를 정말 느꼈어요. 옷도 너무 예쁘고 다만 단점은, 어, 자주 입을 수가 없다. 그런 샤랄라한 옷을 입고 심지어 집순이다. 나는. <laughs> 그래서 입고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약간 입을 수 없는 거에 대한 거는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약간 소장품 같이 보고 있는데 뭐 데이트 룩 때 자주 입습니다. 그것만으로 만족하고 있고요. 짠! 이거예요. 저희 엄마 픽이고요. 이거는 저보다는 엄마가 더 사용을 <laughs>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런 미니 마사지건입니다. 한일 의료기 미니 마사지건이고요. 지금 네이버 최저가로 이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이거, 이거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미국에 가실 때 이모들 선물로도 줬고 한국인 이모들한테도 이거를 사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 헤드에다가 아, 헤드래. 몸통에다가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걸 끼워 맞추면 돼요. 그냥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끼면은 그냥 이걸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네. 막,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혈점 같은 데다가 쓰면은 되게 좋다 그랬어요. 꾹 누르면은 이렇게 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헤드들 중에서는 이거를 많이 써요. 이거랑 요거, 요거 종아리. 이거는 전반적인 모든 근육에 풀리는데 굉장히, 굉장히 좋고, 이거는 종아리용입니다. 이거는 뭐 복부, 복부인가? 아, 이게 복부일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좋습니다. 짠! 이거는 밤비템이에요. 밤비의 집에 가야 돼 빵봉투 바스켓. 이만 오천 원이고요. 제가 어제 확인을 했었는데 이건 품절이 된 상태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쓸, 쓸까 하면서 그냥 샀는데 잘 쓰더라고요. 이런 재질을 되게 좋아해요. 밤비 일로 와. 아, 밤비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궁디팡팡 해줄게. 궁디팡팡 해줄게. 이거 봐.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어, 얼른 들어가. 옳지, 옳지. 그래서 이렇게 공기팡팡 해줄 때 되게 좋아요. 좋아? <laughs> 이거는 집에 가야 돼 커튼놀이 숨숨집입니다. 이거, 이거는 비용이 조금 비싸요. 오만 사천 원이고. 근데 약간 이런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정말 사주고 싶었거든요. <laughs> 지금 온다. 일로와, 하미. 일로와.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들어오네. 에이구, 에이구. 아이고. 이거 밤비 거지. 어구, 좋아. 아이고, 좋아. 음. 지 거인 건 알아요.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고. 아, 알았어. 미안해. 아, 미안해. 이거 이렇게, 아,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거들 수도 있고. 야, 이거 소개해주고 있잖아, 니 거.
이런 것도 분리가 되고 요거 밑에 이 천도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빨아줄 때 되고, 요거 이 커튼 형태를 왜 좋아하냐, 이런, 이런 놀이를 좋아해요. 이렇게 커튼 뒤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서 자고 있었어요. 야, 너 왜 여기서 자? 원래 침대에서만 자는 애거든요. 근데 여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무튼 애착 장소입니다, 여기도. 잘 샀다. 올해 잘 산, 잘 산템 끝! 슬러시.
젤, 젤만 한번 하고.
짠!
아, 좋아.
짠!
미쳤다, 미쳤다. 아, 화질 좋다.
아, 맛있겠네요.
아, 갈비살 맛있어 보인다.
이거 어떡하지? 오.
아, 코다리, 아, 코다리 맛있지.
와우.
나 그냥 폰해.
있잖아, 수아야.
맛있겠다.
나 다음 주에 반대쪽도 뚫을
맛있겠다.
맛있겠다.
건데 그때도 같이 가줄래?
탕수육은 찍먹.
아까 너 손 완전 깍지 차서 안정되더라.
찍먹이지.